안녕하세요. 정확한 타점만 쏴드리는 crypto trading의 타점왕 트레이더 김세희입니다. 여러분, 이더리움의 백 퍼센트 완벽한 타점을 오늘 이 영상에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영상 놓치신다면 최대 백사십 퍼센트까지 먹을 수 있는 수익률을 놓치시게 된다는 거, 정말 이거 놓치셔도 여러분들 괜찮으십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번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보시면 이더리움의 완벽한 타점이 도대체 어디인지, 현재 하락하고 있는 이더리움이 도대체 어디서 반등을 할 것인지 이에 대해서 자세하게 말씀드릴 예정이니까요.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면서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응원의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영상에서도 제가 이더리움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 나눴었죠. 어제 영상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어제 이더리움의 흐름이 어떻게 흘러갔었는지 다시 한 번 더 이야기를 좀 드리자면은, 현재 이더리움 차트에서 double top 패턴 모양이 형성이 되었었고, 그때 당시까지만 하더라도 넥라인을 약간 하향 돌파하긴 했지만 이 언저리에서 놀고 있었기 때문에 저희가 이 부분을 유심히 지켜봐야 한다 말씀드리면서, 하지만 하락할 확률이 매우 높다. 물론 근데 그 하락은 단기적일 뿐 장기적으로는 상승할 가능성이 높은 이더리움이지만 단기적으로 하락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제가 안내를 드렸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하락 시나리오가 매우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면서 하락 시나리오 동시에 안내 진행 들어갔었고, 그리고 제 예상대로 이더리움이 크게 하락을 일으키면서 현재 제가 말씀드렸던 삼 차 진입가까지 체결을 한 후에 다시 반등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자, 보이시죠? 제가 지난 영상에서 하락 시나리오 일 차 진입가 이천육백칠십오 달러 부근에서 지지까지 확인하신 다음에 진입하셔야 된다, 요렇게 안내를 드리면서 사실 목표가도 안내를 드렸지만 이미 삼 차까지 체결이 되었기 때문에 목표가 부근은 패스를 하고 제가 이 차 진입가 이천오백구십 달러 부근, 그리고 삼 차 진입가 이천오백십 달러 부근 해서 요렇게 매수 밴드 넓게 잡고 진입을 해주셔야 된다 안내 드렸고, 이는 소통방에도 동일하게 안내가 진행되었었습니다. 그리고 보이시는 것처럼 삼 차 진입가를 체결한 이후에도 약간 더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긴 했지만 결국 다시 반등을 시도하고 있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하락 시나리오는 삼 차까지 체결한 후에 현재도 진행 중이다. 제가 차트 계속해서 지켜보면서 적절한 수익 구간 나왔을 때 이 소통방 통해서 여러분들 바로 수익 챙겨가실 수 있도록 안내 드릴 예정이니까요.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그대로 홀딩해서 걸어두시면은 지금 충분한 반등 자리에 도달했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수익권에 진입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더리움이 오늘 크게 하락을 하게 됐지만 제가 소통방 통해서 이 하락장에 대한 대응 바로 진행 도와드렸었고, 그래서 금일 오전에 무려 누적 수익률 백팔 퍼센트를 달성하면서 정말 대박적인 수익을 얻어가셨는데요. 자, 우선 제 영상과 소통방 통해서 수익 보신 분들께서는 잊지 말고 수익 인증 댓글 홈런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무튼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현재 오늘 아침에 이스라엘과 이란의 전쟁 소식이 들려왔죠. 그로 인해서 현재 모든 코인들의 가격이 급격하게 하락하게 되었고, 이더리움 역시 그 하락을 피하지 못하고 아침 시간에 굉장히 급락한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자, 그런데 여러분들 우리가 하나 간과하고 있는 사실은 바로 그겁니다. 요즘은 옛날 정전처럼 방심해서 일어난다 이런 일들이 아니라 전쟁은 나라들 간의 약속으로 무조건 이야기를 전달을 해야 합니다. 나 너희랑 전쟁할 거야. 우리 너희 칠 거야. 이런 식으로 미리 이야기를 해야만 했고, 그리고 이스라엘과 이란은 이전부터 오랫동안 좀 갈등을 겪어왔었기도 하고, 최근까지는 하이브리드 전쟁이 계속해서 오가면서 이미 시장은 그 전쟁이라는 타이틀에 많이 노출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사실 이미 그런 전쟁에 대한 페널티는 충분히 적용이 되어 있었다라고 저는 해석을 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어째서 이더리움의 가격은 이만큼 하락을 하게 되었는가? 자, 여러분들 이더리움이 하락한 시간대를 확인해 보시면은 오전 아홉 시에 급격하게 하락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오전 아홉 시 어떤 시간일까요? 그렇죠. 아시아 거래소들이 열리는 아시아 killzone time입니다. 제가 이 killzone time에 대해서는 이전 영상에서도 굉장히 자세하게 다뤘었기 때문에 큰 설명 드리지 않고 바로 이어서 이야기를 해드리자면, 아시아 거래소가 오픈하는 시간대 저희 대한민국을 기준으로 생각해 본다고 하면은 많은 분들께서 출근을 하실 시간대이고 본격적으로 업무를 들어가시기 전에 짬짬이 차트 확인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겁니다. 왜냐하면 거래소가 오픈되는 시간이니까요. 자, 그런데 전 세계에서 코인을 하는 사람들 중에 한국 사람의 비율이 혹시 얼마나 되는지 알고 계시나요? 한국 사람의 비율이 무려 구 퍼센트나 차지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이 구 퍼센트는 보기에는 그냥 적은 숫자처럼 보일 수 있지만 구 퍼센트만으로도 충분히 차트에 영향은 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오전에 이 전쟁 기사를 접했던 한국 사람들이 급하게 전쟁으로 인해 코인 값이 떨어질 것을 걱정하여 급하게 이제 자신이 갖고 있던 코인들을 정리하기 시작하면서 이 Asian killzone time으로 인하여 하락이 좀 크게 이어졌다. 요렇게 해석을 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가장 중점으로 봐야 할 부분은 유럽 또는 미국 국가들의 거래소가 열리는 이 시간대의 killzone time들이 앞으로 제가 말씀드릴 지표 부근에 가격이 도달해 있다면은 그 부근이 지지로 일어날 확률이 매우 높아지고, 그렇게 된다면은 이더리움은 크게 반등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또 하나, 급락이 일어난 이후에 혹시 어떤 게 나오는지 알고 계시나요? 그렇죠. 급락이 일어난 이후에는 되게 높은 확률로 반등이 일어납니다. 우리는 이걸 dead cat bounce라고 부르기도 하죠. 이 뜻 자체는 조금 잔인하기는 한데, 그러니까 죽은 고양이도 떨어뜨리면은 정말 높은 곳에서 떨어뜨리면 한번 튕겨 오른다, 이런 이야기이고, 그것을 차트에 빗대어서 표현을 한 겁니다. 그런데 이번 이더리움 갑작스럽게 크게 하락을 한 만큼 반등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모든 전문가들과 시장이 그렇게 분위기를 해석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다면은 지금부터 정말 집중해 주셔야 됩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이 현재 보시는 거는 피보나치 되돌림이라는 지표입니다. 그런데 이 지표 확인해 보시면 군데군데 가격이 계속해서 지지를 받았던 구간이 정확하게 일치한 거 보이시죠? 바로 이 피보나치 되돌림은 투자자들의 심리가 가장 잘 반영되어 있는 지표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러한 지표들이 신뢰성을 이전부터 꾸준히 쌓아왔잖아요. 그만큼 사용도가 높은 지표들은 특히나 이 거래가 많이 몰리는 시간대에 이 지표의 흐름대로 가격이 움직일 확률이 매우 높아집니다. 그런데 아까 제가 오전에 아홉 시 아시아 killzone time이라고 이야기 드렸었죠. 그리고 이 피보나치 되돌림이라는 지표는 많은 분들께 신뢰성을 갖고 있는 지표이기 때문에 그 시간대에 이런 피보나치 되돌림이 가격에 큰 영향을 주었다. 요렇게 보고 계시면 되는 겁니다. 자, 따라서 현재 이 가장 밑부분에서 반등을 하고 있는 이더리움이 이따 시간이 흘러 유럽 거래소라든지 미국 거래소들이 오픈하는 시간대가 다가오게 된다면은 그때는 지금보다 더 높은 확률로 이 피보나치 되돌림의 흐름을 따라갈 확률이 높다. 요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이것을 기준으로, 그리고 이것을 포함하여 제가 여태까지 계속해왔던 차트 분석들을 기준으로 관점을 잡아놓았고, 여러분들은 오늘 제 영상을 시청하셨으므로 그 완벽한 타점 얻어가셔서 하락한 만큼 올라가는 반등자리 전부 다 드실 수 있게 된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으로서는 상승 시나리오를 충분히 기대해 볼 만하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제가 상승 시나리오 바로 안내를 해드리자면은, 자, 우선 현재 이 부근에서 상승을 하고 있는 가격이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영 점 이삼육 부근, 피보나치의 영 점 이삼육 부근을 완전히 상향 돌파한 이후에 지지까지 받게 된다면, 그러니까 약 이천오백육십 달러 부근에서 지지까지 확인하신 후에 진입을 해주시면 되고요. 목표가는 바로 상단에 보이는 영 점 삼팔이 부근에서 오십 퍼센트, 그러니까 이천육백이십 달러 부근에서 오십 퍼센트 먼저 익절해 주신 후에 추가적으로 상승이 계속 받쳐준다라고 하면은 영 점 오 부근, 자, 그러니까 이천육백육십육 달러 부근에서 나머지 전량 익절해 주시면 된다. 상승 시나리오 어렵지 않죠, 여러분들? 헷갈리시는 분들을 위해 다시 한번 설명드리자면은 가격이 피보나치의 영 점 이삼육 부근을 상향 돌파하여 이 부근에서 지지까지 받았을 때, 자, 그러니까 이천오백육십 달러 부근에서 지지까지 꼭 확인하신 후 진입하시면 되고, 목표가는 영 점 삼팔이 부근에서 오십 퍼센트, 그러니까 이천육백이십 원 부근에서 오십 퍼센트 먼저 익절해 주시고 나서 추가적으로 상승세가 계속 이어진다라고 하면은 영 점 오 부근에서 나머지 전량 익절, 그러니까 이천육백육십육 달러 부근에서 나머지 전량 익절 바로 이어주시면 된다. 여기까지가 상승 시나리오입니다. 이거 정말 신뢰도가 높은 지표이기도 하고, 게다가 제가 이 지표만으로 여러분들께 관점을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라 뭐 제 영상을 오랫동안 꾸준히 봐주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이런 식으로 차트 분석을 정말 세밀하고 꼼꼼하게 한 이후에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수익을 챙겨가실 수 있는 자리, 그런 자리만 영상과 소통방에 계속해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우선 지금 여러분들께서 보시는 거는 제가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제 업비트 거래소 창인데요. 현재 보이시는 것처럼 이천이십오 년 오월 한 달 동안 투자원금 약 천만 원으로 시작을 해서 어떻게 마무리할 수 있었죠? 세 배가량 불려난 삼천만 원으로 기분 좋은 마무리 할 수 있었습니다. 이 기간 누적 수익률만 보시더라도 삼백사 퍼센트라는 놀라운 수익률 기록하면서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저는 이 수익률을 절대 저 혼자 가져가지 않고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나눴다는 사실인데요. 여러분들께서 영상으로 보시는 저의 관점들, 그리고 영상에 다뤄지는 관점들 이외에도 제가 실시간으로 계속 차트를 분석하고 바로바로 대응하실 수 있게 안내드리는 소통방 관점까지 오로지 이것들만 가지고 한 달 동안 세 배라는 높은 승률과 수익률 기록할 수 있었습니다. 자, 도대체 어떻게 이런 것이 가능했냐? 저는 절대 지는 매매는 하지 않고요. 결코 지지 않는 매매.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제 투자 손익 상세 내역을 보시면은 일일 수익률이 그렇게 높지 않을 때도 굉장히 많습니다. 영 점 칠오 퍼센트, 뭐 육 퍼센트, 물론 십사 퍼센트를 기록할 때도 있었지만 삼 퍼센트 이런 식으로 제 수익률이 한 자릿수를 가지고 그리 크지 않을 때도 많은데요. 하지만 제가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것은 내가 열 번의 매매를 하였을 때 도대체 몇 번을 이길 수 있는가, 이것을 중요시하게 생각하고 여러분들께도 손해보지 않는 매매, 결코 지지 않는 매매를 하시길 바래서 제가 그러한 관점들로만 안내를 드린 결과 결국 이 많은 수익률들이 쌓여 삼천만 원이라는 결과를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정말 조작된 것 하나 없이 이렇게 소통방 통해서 여러분들께 진입 안내 실시간으로 바로 안내를 드리고 있고요. 그에 따라 익절 안내 그리고 수익률까지 전부 투명하게 공개를 하며 이 모든 것들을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나는 아직도 혼자 차트 보는 게 너무 어렵습니다. 영상을 보고 있긴 하지만 아 이게 막상 내 차트로 봤을 때는 감도 잘 안 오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하시는 분들께서는 정말 어려우실 것 없이 저희 영상 하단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링크와 번호 걸어두었습니다. 이거 두 개 참고하셔서 언제든지 편하게 신청을 해주셔도 되고, 링크로 인한 신청이 어려우신 분들께서는 아까처럼 댓글과 링크 안에 여러분들이 신청하실 수 있는 휴대폰 번호 또한 적어두었습니다. 그래서 이 번호 통해서 여러분들의 간절한 마음 정말 가득가득 담아 홈런이라고 딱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신청해주신 순서대로 최대한 빠르게 입장하실 수 있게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더 늦기 전에 신청하셔서 저희와 함께 이 모든 수익 나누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차트는 언제 급변할지 모르기 때문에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상승과 하락 시나리오에 대해서 전부 다 전략을 짜서 안전하게 대비해 놓으시라고 말씀드리는 거니까요. 여러분들 지금 상승장이라는데 하락 시나리오 굳이 필요해? 라든지 아니면 지금이 하락장인데 상승 시나리오가 굳이 필요해? 이런 생각들은 잠시 넣어두시고 제가 말씀드리는 관점들 주의 깊게만 듣고 따라오신다면은 여러분들 결코 잃지 않는 매매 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하락 시나리오에 대해서 빠르게 설명드리자면 하락 시나리오 일 차 진입가는 저희가 소통방 통해서 사실 이 구간을 사 차 추가 매수로 잡았던 구간인데 여기서 반등이 일어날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다시 한 번 더 이 구간을 일 차 진입가로 잡았고요. 지금 가격이 이만큼 올라간 만큼 어, 나 이미 늦었는데 못 들어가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차라리 가격이 다시 여기로 돌아온다면은 그때 진입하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따라서 일 차 진입가 이천사백오십삼 달러 부근에서 지지까지 확인하신 다음에 바로 일 차 진입 진행해 주시면 된다. 그리고 일 차 진입 이후 목표가는 바로 상단에 보이는 이 초록색 상승 추세선 부근 이천오백칠 달러 부근에서 오십 퍼센트 먼저 익절해 주신 후에 추가적으로 상승이 계속 이어진다라고 하면은 바로 위에 보이시는 피보나치의 영 점 이삼육 구간 부근 이천오백오십사 달러 부근에서 나머지 전량 익절해 주시면 된다. 자, 그런데 만약에 저희가 일 차 진입한 이후에 가격이 추가적으로 더 하락할 수도 있잖아요. 그렇게 된다면은 매수 밴드 넓게 잡아주시고 바로 분할 매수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 따라서 이 차 진입가 하단에 보이는 초록색깔 상승 추세선 이천삼백칠십구 달러 부근에서 이 차 진입, 이 차 진입 이후에도 하락세가 이어진다면은 하단에 보이는 빨간 색깔 점선 부근인 이천이백이십이 달러 부근에서 삼 차 진입, 요렇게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저희가 이 차 진입가부터는 차트 상황에 따라서 실시간으로 목표가를 유연하게 변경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이는 실시간 대응이 가능한 소통방 통해서 보이시는 것처럼 진행이 될 예정이고요. 따라서 이런 실시간 대응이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영상 하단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링크 또는 전화번호 적어두었으니까요. 그 두 개 참고하셔서 언제든지 신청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소소한 이벤트를 하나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희 영상 하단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링크와 번호가 첨부되어 있고요. 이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실시간 관점 공유방 입장 신청과 함께 기타란에 십 달러라고만 적어주시면은 저희가 딱 선착순 백 분께 여러분들이 소소하게 매매 체험도 해보시고 제 관점이 얼마나 정확하게 들어맞는지, 여러분들께 결코 지지 않는 매매를 선사해줄 수 있는지 체험해보실 수 있도록 이 십 달러를 지급하는 이벤트를 하고 있으니까요. 이 백 분이 다 차기 전에, 자리가 다 떨어지기 전에 여러분들께서 빠르게 신청하시고 십 달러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분들께서는 이런 십 달러를 대체 누구 코에 붙여? 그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지만 여러분들 매매라는 것은 특히나 내가 직접 한번 매매를 해보고 그리고 이 거래 횟수를 늘려가면서 차트에 대한 보는 눈도 키워나가고 그 매매에 대한 감을 익혀나갈 때 경험만큼 중요한 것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저희 실시간 소통방 들어오시면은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제가 진입 안내부터 익절 안내까지 그리고 투명하게 수익률까지 전부 공개를 다 해드리면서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긴 하지만 어찌됐건 스스로 혼자 매매를 해보기 위해서는 그만큼 경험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양한 경험을 통해 냉철하게 차트를 바라보고 뛰어나게 그 자리를 캐치할 수 있는 능력을 지금보다 훨씬 더 많이 기르셨으면 좋겠는 마음에 저희가 이런 소소한 이벤트 준비하게 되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제가 오늘 준비한 이더리움의 관점은 여기까지인데 오늘 제 영상 다시 한 번 더 돌려보시면서 이더리움의 반등 신호 절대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들도 꼭 진입하셔서 큰 수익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